안녕하세요. 오딘 기자단 2기 김나옹이입니다. 오늘은 제 캐릭터가 드디어 니플하임에 입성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격노의 던전 클리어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니플하임을 가기 위해 꼭 클리어해야 하는 던전. 중간 보스 모디가 정말 어려운 던전이었는데요. 모디는 체력이 121줄이며 38줄 정도 되었을 때 HP 광폭화 버프가 발동됩니다. 모디는 평타도 아프지만 스킬들도 어마무시한데요. 딜로스를 줄이기 위해 시전 속도가 긴 폭발화살 함정 스킬은 바꿔주도록 합니다. 모디의 핵심은 처음 30초 안에 HP를 10줄 이상 깎아야 합니다. 이후에도 30초 동안 데미지를 10줄 이상 넣어야겠죠. 모디의 스킬 중 하나는 점프뛰기입니다. 범위 공격이며 적에게 도약하는 스킬이죠. 두 번째는 바닥에 전기장판을 소환하고 바로 회오리 장판을 소환합니다. 이후 점프뛰기를 시전합니다. 모디는 스킬을 시전할 때 어그로가 끌려있는 캐릭터 위치로 사용하기 때문에 연계 스킬인 경우 자리를 이동하여 공격할 공간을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근거리 클래스들은 좀 까다롭겠죠. 또 다른 모디의 스킬은 몬스터 소환 스킬인데요. 모디가 해머를 위로 들어올려 몬스터를 소환합니다. 소환한 이후에는 회오리 장판을 시전합니다. 몬스터를 소환할 때 어그로는 랜덤인 것 같아요. 만약 어그로가 모두 자신의 캐릭터에 끌렸다면 초기화를 한 후 다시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구까지 모디를 끌고 가면 초기화가 돼요. 던전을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겠죠. 정면을 일자로 내려찍는 스킬은 아프기도 하지만 침묵을 겁니다.
캐릭터 HP가
꼭 피해주세요. 스나이퍼의 핵심은 HP 회복과 회피기 무적기를 적절하게 잘 쓰기. 1차 광폭이 뜨기 전에 탈 것을 굴팍시로 변경해줍니다. 세인트의 버프를 받아야 받는 모든 데미지 감소가 50%가 되거든요. 저는 방어력도 추가로 오르니 생존이 더 수월해집니다. 모디를 잡을 때 핵심 중 하나는 몬스터들의 어그로를 받지 않는 것. 어그로 끌린 몬스터는 빨리 처리해야 합니다. 평타가 엄청 아프거든요. 그리고 백덤블링을 썼는데 회피가 몬스터 평타에 사라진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예전에는 파티원들이 장판이 중첩되면 금방 죽어버렸는데 최근 패치로 인해 죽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모디를 클리어하면 마그니를 만날 수 있는데요. 마그니도 상당히 어려운 보스입니다. 내려찍기 기술들과 번개 장판, 회오리 장판, 돌진기 등 다양한 스킬을 쓰고요. 데미지도 살벌합니다. 우선 입구의 반대편 구석으로 마그니를 유인해주시고 이동기를 써도 딜로스가 나지 않게 벽 쪽으로 받게 해줘야 합니다.
캐릭터 HP가 부족합니다.
마그니는 돌진 스킬과 정면 내려찍기 등은 두 번씩 쓰니 참고해주세요.
마그니가 날아올라 쓰는 번개장판은 꼭 회피나 무적으로 대응해 주셔야 합니다.
캐릭터 HP가 부족합니다.
보시다시피 한 대 맞으면 피가 엄청 깎여요. 또 주의할 점은 상태 이상 저항 옵션을 좀 챙겨야 하는데요. 마그니가 회오리를 쓰면 동상에 걸리게 되는데 이때 다른 몬스터가 공격을 하면 대응을 할 수 없어서 죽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캐릭터 HP가 부족합니다.
마그니를 상대하다 보면 모디도 소환이 되는데요. 이렇게 구석에서 마그니를 때리다 보면 모디는 중앙에서 소환되어 다른 파티 NPC들에게 어그로가 끌리게 됩니다. 모디는 NPC랑 놀게 해야 해요. 그래도 장판 스킬들이 날아올 수 있으니 요리조리 잘 피해주셔야 합니다. 60줄 정도의 광폭화가 터지는데요. 이때부터 정말 스킬 피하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잘못하면 죽어요. 여기까지 오는데 20분은 걸리기 때문에 집중해줍니다. 그리고 캐시 물약은 아끼지 말고 계속 먹어주세요. 요리조리 피하다 보면 몬스터들도 어그로가 끌릴 때가 있는데요. 잘 피해주시면서 몬스터들을 하나씩 죽여주세요. 스킬들을 피하면서 회피 무적기도 잘 써야 하니 스펙이 좋지 않다면 집중해야 합니다. 드디어 마그니를 클리어했어요. 정말 오딘에서 니플하임이 새로 생겼을 때는 언제 니플하임 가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저도 니플하임에 가게 되는 날이 오다니 감격의 눈물이. 잠시 감상하시죠. 니플하임에 입성하게 되면 봉인석이 한 단계 더 열립니다. 마그니의 봉인석으로 공격속도를 올려주죠. 공격속도, 공격속도.
이곳이 니플하임일세.
이미 풀인데 앞마당도 사냥이 잘 돌아가는 제 캐릭터입니다. 여러분들도 격노의 성전을 클리어하고 니플하임에서 새롭게 오딘을 즐겨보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